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차의 정차입니다. 네, 저는 오늘은 이렇게 지하철 게임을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무슨 지하철이냐면은, 서울에 가면은 그 각각 지하철 있잖아요. 그 지하철을 한번 해볼 겁니다. 그 네, 지하철 이름은 서울 메트로, 네입니다. 명칭은 잘 모르겠네요. 자, 이렇게 스크린 도어를 없이 할 거냐 아니면 EC 할 거냐라고 그거 선택가 되는데 저는 EC 하겠습니다. 알겠죠? 스크린 도어를 있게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발음을 잘 못하는 점, 네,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건 서울에 가면 실제 지하철을 게임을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 되겠습니다. 좀 줄일게요. 자, 가겠습니다. 이건 지금 서울 메트로 지금 2호선입니다. 서울 메트로 2호선을 제가 한번 운영해 보다 하겠습니다. 브레이크 풀고 서울 메트로를 한번 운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하철은 실제 서울에 가면은 있는 지하철을 잘 구현해 놓은 것처럼 게임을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 되겠습니다.
다음 역은 건대 입구, 건대 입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네, 이 안내방송도 실제 지하철을 타보면은 이 안내방송 나오잖아요. 그런 것도 잘 구현해 놓은 것 같습니다. 실제 서울에 있는 지하철을 게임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네, 잘 구현해 놓은 것 같습니다. 네, 실제로 있는 지하철입니다. 아시겠죠? 이건.
이번 역은 건대 입구, 건대 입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장암이나 고속터미널
아, 안 돼. 놓쳤다, 놓쳤다. 안 돼.
이번 역에서 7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아.
This stop is Konkuk University. Konkuk University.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7.
실제로 지하철이 실제로 지하철이 후진으로 가는 건 못 보셨잖아요. 근데 게임에서는 할 수 있는 거 봐봐요. 아, 발음 진짜. 발음, <laughs> 발음 좀 고쳐야 되는데. 발음이 잘 안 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다시 한번 말하겠지만 이 게임은 실제 서울에 가보면은 지하철 있잖아요. 지하철이 있잖아요. 막 그 뭐 1호선, 2호선 막 이런 지하철 있잖아요. 그 지하철을 게임에다가 서울에서 서울 지하철을 운전할 수 있게 만든 그런 게임이 네, 되겠습니다. 네, 이 지하철은 실제로 있는 지하철입니다. 실제로 있는 지하철이에요. 아시죠? 이 안내방송도 실제로 있는 안내방송이고 이 스크린 도어도 실제로 있는 겁니다. 있는 걸 게임에다 넣은 거예요. 아시겠죠? 네. 자, 출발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진짜 잘 구현해 놓은 것 같아요, 진짜. 이 지하철 종착역은 삼성역입니다. 삼성역. 삼성역 무역센터입니다. 종착역은. 자, 저는 지금 서울 매트로 2호선을 지금 운행하고 있습니다. 2호선입니다. 2호선. 2호선을 지금 운행하고 있습니다. 속도 조절했다.
자, 안내방송 나옵니다. 안내방송 잘 들어보세요. 안내방송.
이번 역은 구의 광진구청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Gui, Gwangjin-gu Office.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오케이. 자, 제문 닫으면 안 됩니다. 내 사람도 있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저는 지금 서울 메트로 2호선 지금 기관사입니다. 제가 실제로 지하철을 운행을 못하잖아요. 그래서 운행을 못하니까 게임에서 직접 서울 메트로를 운행할 수 있게 만든, 네, 게임이네요. 이거 서울 메트로 시뮬레이터 같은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하철에 관심 있는 시청자분들은 이 게임 한번 깔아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강변 동서울 터미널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Gangbyeon, Dongseoul Bus Terminal. The doors are on your right.
前方到站是강변 동서울 터미널站。
まもなく강변 동서울 터미널駅です。
자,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어차피 안 되겠지만. 자, 출입문 닫으면 출입문 닫습니다. 손 빼세요. 자, 앉아있지 주세요. 출입문 닫히면, 출입문 닫힙니다. 출입문 닫힙니다.
<coughs> 여러분, 혹시 지하철 소리 잘 들리시나요? 잘 들리시면 댓글 알려주세요. 잘 들리시면은 댓글에다 알려주시면은 제가 저에게 큰 도움이 되니까 지하철 소리가 잘 들리시면은 잘 들린다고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잘 안 들리면 잘 안 들려요 라고 말씀해 주시고, 잘 들리면은 잘 들린다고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댓글로요. 편집할 때 소리 좀 키워야겠다. 편집할 때 좀 소리 좀 키워달라고 저희 편집자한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감기 걸려가지고 코 소리가 좀 나니까 네, 그냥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번 역은 잠실나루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와, 빠르다, 빠르다.
This stop is Jamsilnaru. Jamsilnaru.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거 아씨, 죄송합니다. 아, 유튜브 알림이 계속 와가지고 방송 때문에 방송하고 있는데. 여러분, 다음 역은 잠실역입니다. 자, 출문 닫습니다. 출문 닫습니다. 조심하세요. 출문 닫습니다. 출문 닫습니다. 자, 출발. 여러분, 다음 역은 잠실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다음 역은 잠실역입니다. 잠실역에서 내리실 분들은 준비하세요.
다음 역은 잠실, 송파구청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네, 이번 역은 잠실역입니다. 잠실, 송파구청역입니다. 송파구청에 가실 분들은 이번 역에서 내려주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립니다. 잠실, 이번 역은 잠실, 송파구청역입니다. 송파구청에 볼일 있으신 분들은 이번 역에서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잠실, 송파구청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송파구청에 들리실 분들은 이번 역에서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잠실 송파구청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암사 방면이나 가락시장, 모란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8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Jamsil, Songpa-gu Office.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8.
네. 이번 송파구청역에서 송파구청에 볼일 있으신 분들은 이번 역에서 내려주시고, 가락시장에 가실 분들은 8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송파구청역에서 내리실 분들은 이번 역에서 내려주시고, 가락시장에 가실 분들은 이번 역에서 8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출문 열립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네, 문 열어야 되는데 계속 안내 말씀만 하네. 네, 송파구청에 볼일 있으신 분들은 이번 역에 내려주시고, 가락시장에 볼일 있으신 분들은 이번 역에서 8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송파구청에 볼일 없으신 분들이나 가락시장에 볼일 없으신 분들은 지금 출발하겠습니다. 갈아타실 분 없으시죠? 없으시면은 출발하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아까 전에 톡 온 건 저희 편집자인데, 네, 답변을 지금 해줘가지고, 네, 죄송합니다. 그 톡은 무시하세요. 죄송합니다. 편집자를 뽑아가지고. <clears throat> 동선을 확인해봐야겠다. 이번 역은, 이번 역이 어떤 역인지 모르겠네. 네, 안내방송 잘 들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내방송 잘 들으세요, 여러분들. 조용조용합니다. 조용조용.
이번 역은 신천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Sincheon.
죄송합니다.
Sincheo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자, 출입문 열립니다. 출입문 열립니다. 자, 발 안 다치게 조심하세요. 특히나, 스크린도어 사이에, 빠질 우려가 있으니, 조심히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지하철 2호선을 이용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자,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았습니다. 지금 출발하겠습니다. 그리고 편집자님, 그 영상에서 지하철 소리가 작으시면은 좀 볼륨 좀 up 해주세요. 지금 17분 녹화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영상이 너무 길어가지고 카톡방에 다 올릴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다 올릴 수 있는지 모르겠네. 이 영상은 편집자가 편집하기 때문에, 저도 잘 모르겠네요. 죄송합니다, 틱톡.
이번 역은 종합운동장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죄송합니다.
This stop is Sports Complex. Sports Complex.
여기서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속도를 줄이고, 자, 출입문 열립니다. 출입문 열립니다. 스크린도어 사이에서 빠질 우려가 있으니 조심해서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 열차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자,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다음 역으로 출발. 다음 역으로 출발. 여러분, 그리고 업로드 하는 시간 바뀌었습니다. 월수금, 업로드 시간은 오후 7시입니다. 7시. 저녁 7시입니다. 제가 그 유튜브 푸사에도 변경하겠습니다. 업로드 시간은 6시가 아니라 7시, 7시로 변경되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월수금 게임 녹화 시간은 저녁 7시로 변경하겠습니다. 저녁 6시부터 7시. 원래 저녁 6시인데 7시로 네, 변경하겠습니다. 게임 녹화는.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종착역인 삼성 무역센터역입니다. 내리실 때에는 차 안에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This stop is Samsung World Trade Center Seoul, the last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you leave the train. Thank you.
前方到站是本次列车的终点站삼성 무역센터站。
네.
まもなく終点삼성 무역센터駅です。
네, 저희 열차를 이용해주신 분들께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십시오. 두고 내리실 물건이 없는지 잘 확인해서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놓고 내신 소지품이 있으시면 저희가 책임 안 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이렇게 해서 서울 메트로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요. 제가 정확한 명칭을 잘 모르겠지만, 저는 그냥 서울 메트로 게임이라고 부를게요. 네, 서울 메트로 게임을 제가 이렇게 한번 해봤지만, 서울 메트로 2호선 운행해보니, 2호선을 제가 가상으로 운전해보니까, 엄청 해보니까 좀 재밌더라고요. 네. 실제로, 기관사님이 어떻게 운전하실지 모르겠지만, 네, 제가 가상으로 해보니까 엄청 재밌어요. 네. 시청자분들께 이 게임 꼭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 게임, 링크를, 설명창하고 댓글에다가 남겨둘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링크 들어가서 다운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서울 메트로를 운행해본 자동차의 정차고요. 저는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시면 더욱더 빠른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동차 유튜브 사랑해주신 분들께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했어요. 그럼 안녕. 다음에 또 봐요. 안녕.